제가 이번에 미국에 갈 때 제가 그 승무원하고 제가 가는 길에, 뉴욕에 가는 길에 조금 대화를 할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승무원이 이제 쭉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지만 그 중에 한 가지를 제가 예를 들면, 그 승무원이 이제 본인이 지난번에 이제 그 반기문 총장님을 본인이 모시게 됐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이제 승무원이 뭐 자세라든가 승무원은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와 있다라든가 등등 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니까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본인이 반기문 총장님을 모시게 됐다고 그러면서 아주 인상이 깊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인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음, 우리 쌤이 강의해 보면 어떤 사람이 인연이고 저 많은 명동바닥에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우리들 인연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이 나는 반기문 총장님을 제가 서빙을 해드렸어요 할 정도 같으면 나한테 기억이 남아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당신한테는 그냥 허투루 준 인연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우리가 지나가다가 총장님을 봤어요가 아니고 적어도 제가 열 몇 시간 동안에 그분이 어떤 서빙을 하면서 그분을 많이 지켜봤고 그래서 그분이 많이 기억에 남았다고 얘기한다는 것은 당신과는 뭔가 가까운 인연이 형성될 수 있는 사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보고 서빙은 잘해주죠. 제 기본적인 직업 윤리에 의해서 서빙은 잘해주지만 그 인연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안에서는 계속 제가 잘해주는 거예요. 잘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끝나고 난 다음에 가셨을 때 이제 제한테는 반기문 총장님에 대한 밖에서 본 어떤 그런 정보와 또 제가 가까이서 모시면서 제가 받던 정보가 혼재돼 있잖아요. 이 혼재되어 있는 이 정보를 가지고 본인이 이제부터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본인이 이제 그 헤어지고 본인이 밖에 나왔을 때 물론 일을 하다 보다가 보면 이제 반기문 총장님에 대한 소식이 들어올 거예요. 이번엔 반기문 총장님이 어떤 일을 했다, 어디에 참석했다, 어디에 했다, 뭐 이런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때 이걸 가지고 나중에 거기다가 대서 반기문 총장님한테 예를 들면 뭐 가까운데 뭐, 뭐 이메일을 알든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뭘 연락할 수 있는 어떤 걸 알아서 제가 지난번에 모셨던 누구누구입니다라고 하고 그때 총장님에 대한 인상이 굉장히 강렬하게 많이 남아있다고 하면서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귀감이 됐다고 하고 그때부터 반기문 총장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있게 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반기문 총장님이 어디 가셨던 행보에 대해서 예를 들면 총장님 건강하십니까? 라든가 아니면 총장님의 어떤 하시는 행보를 저희들 응원합니다 라든가 어떤 이런 식의 계속적인 그분과의 어떤 나의 지속적인 관심을 표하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는 응답을 안 해주시겠지만 나중에 이것이 쌓이다 보면 본인이 음, 이 사람이 누군데 나한테 이렇게 많은 관심을 주지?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때 이 사람이 유심히 본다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물론 의도적인 인위적인 노력을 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내가 적어도 관심 있게 받고 뭔가 기억에 남고 귀감이 됐었고 정말 훌륭하신 분 같았어요 라고 한다면 그 훌륭하신 분에 대해서 내가 그분을 따라갈 수 있거나 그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가 그 행보를 보고 내가 배울 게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계속적으로 연계를 계속 해가면서 그분이 하시는 행보에 대해서 또 본인이 챙겨가기도 하고, 아, 나는 여기까지 알았지만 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등등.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 노력으로 계속 이어가다 보면 분명히 거기서 어떤 인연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이 하나의 예지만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볼 때, 아, 나는 저 사람하고 뭔가 인연이 됐으면 좋겠어라고 한다면 우리는 거기에 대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노력을 하다 보면 나중에 그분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누구인데 나에 대해서 이렇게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줄까? 그러면 그때 대해서 내가 하는 말에서 굉장히 귀를 기울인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고 할 때 그때 내가 하고 싶은 말도 한마디씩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인연이 형성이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주변에 수많은 인연들이 오지만 우리는 이런 노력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어떤 사람이 볼 적에 저희들도 제가 옛날에 그 반기문 총장님의 제가 어떤 글을 읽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릴 때 자기가 케네디 대통령하고 악수를 했대요. 어디선가 모르겠지만 미국에서 악수를 하고 난 다음에 아, 나도 유명한 사람이 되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굉장히 영어도 열심히 하고 했다는 거예요. 저는 바로 이거거든요. 어떤 터닝 포인트로 삼고 내가 그쪽에 뭔가를 나도 멋진 사람으로 나도 되고 싶다고 한다면 지속적인 그런 관심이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물론 내가 의도적으로 뭐 연결해서 그 사람하고 같이 차를 마시거나 뭐 이런 기회를 갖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뭔가 관심을 가지다 보면 당신한테 필요한 것이 분명히 여기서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찾아내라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이분이 나한테 어떤 인연적으로 연결을 하든 아니면 나한테 좋은 정보를 주든 뭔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내 앞에 왔던 인연들을 그냥 허투루 보내지 말고 나의 뭔가 뇌리에 인상이 깊이 남았다고 한다면 아, 이거는 뭔가 나하고는 좀 특별한 인연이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그 노력을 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무슨 일을 할 때 아, 우리가 정법 강의를 듣고 아, 인연이 이런 거구나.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아니고 그것을 다시 내 거로 가져와서 그렇다면 나는 내가 어떤 경우가 생겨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자꾸 나한테 한 번씩 접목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내가 나한테 접목을 해서 이 정법이 나에게만큼은 살아있는 법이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걔는 그냥 저 허공에 왔다가 허공에 날아가거나 저 유튜브 속에 있는 정법이에요. 우리가 내 거로 할 수 있다는 건 이거를 먹고 내 거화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어떤 게 너무너무 좋다고 한다면 저것을 내가 했을 때 분명히 나한테도 뭔가 이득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한다고 느꼈다는 거죠. 그냥 아 너무 좋다 뭐하다 이렇게 하다 좋다가 그냥 또 가다가 좋다가 가다가 나한테 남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나는 뭐 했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좀 더 뭐 제가 아무리 어렵다고 할지라도 정말 뭐 간단한 어떤 본인의 어떤 재미있는 에피소드라든가 뭐 아니면 본인이 뭐 어떻게 점심을 먹을 때 뭐 어떤 게 뭐 좋았다든가 다음에 총장님이 다음에 이런 데 나오시면 한번 이런 거 한번 먹어보세요라든가 작은 관심, 이것이 그 사람을 굉장히 뇌리에 남게 하거든요. 이게 그것이 자꾸자꾸 쌓이면요, 그 사람이 누구보다 나한테 가까이 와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미 관심을 보였죠. 이 주파수거든요. 이 주파수를 해서 계속 보내면 이 주파수가 선이 요만하다 나 두꺼워져요. 이게. 이 두꺼워지면 남들보다 강력한 에너지 전달이 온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노력을 해야지 내가 정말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갈 때 나를 도와줄 인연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또 그 인연을 통해서 내가 또 그분이 도와줄 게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분이 못하는 걸. 그걸 내가 또 도와주다 보면 정말 서로서로 상생의 관계가 되다 보면 내 인생도 어떻게 돼 있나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반기문 총장님이라 한다면 제가 그분의 어떤 칠십 퍼센트까지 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분이 보실 때 다음에 정말 아, 이 친구가 정말 나를 위해서 이만한 관심을 주고 했다면 본인 곁에 오신 인연 중에서도 이 사람을 소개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이 친구가 어떻게 좀 잘 도모해봐라라든가 이렇게 해서 내가 또 다른 길을 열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노력을 안 하고 나한테 어떤 인연이 올까, 뭐 어떻게 할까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인연은 내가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선천은 자연에서 주는 인연을 가져갔지만 지금은 인연을 내가 어떻게 내 인연을 만들 것인가, 이게 나의 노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뭔가 연구도 하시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연구하시면 저는 제가 배웠던 걸 이걸 제가 아낌없이 쏟아낼 거예요. 쏟아내면 거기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작품을 만들든 아니면 연구하는 뭐 책자를 만들든 아니면 또 어떤 무대에 올릴 그런 어떤 뭐 연극을 만들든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낌없이 내줄 각오는 돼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보채야 돼요. 안 보채면 저는 다른 사람한테 갑니다. 예. 왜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또 있고 나와 뭔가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원장님 너무 어렵다 하거든요. 아니요. 잘 보라니까요. 여러분 어렵다면서 지금 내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데. 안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렵다는 사람이 지금 이렇게 행동하고 같이 밥을 먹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가만히 보면 내가 그쪽에 내가 면피하고 있는 말이에요. 네. 내가 그만큼 덜 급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급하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여기서 내가 뭔가 도모하고자 한다면 어렵거나 쉽거나 간에 내가 도모하는 거죠. 내가 try 하는 거예요. 그거를. 네. try 하다 보면 어려운 사람도 가까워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뭘 할 때 너무 어렵다, 뭐 원장님 너무 바쁘지 않나 막 이래 하지만 저는 바쁜 가운데서도 저는 제가 할 일을 스스로 합니다. 예, 아무리 바빠도 남들이 볼 때는 뭐 논다 할지 모르나 저는 그 노는 그 속에서 저는 제 공부를 잡아가기 때문에 저는 경중이 없습니다. 어떤 만남에서 아, 이 사람은 사회적인 질량이 높으니까 음, 이 사람 좀 질량이 높은 대화. 아니요.
질량이 높고 낮고는 없어요. 어떤 식으로든 지금 우리가 오늘 몇 사람이 만나서 질량 있는 대화를 했다면 거기서 서로서로 우리가 이해가 됐다면 저는 최고의 질량 있는 대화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사회에 있는 정말 높은 지 있는 사람들이 만나서도 서로가 대면대면 한다고 하면 이거는 질량 있는 대화를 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높고 낮음, 뭐 질량이 좋고 안 좋고 이걸 다 놓고 오늘 내 앞에서 왔을 때 내가 어떤 것을 더 재밌게 하고 이 속에서 내가 뭘 얻었는가가 최고의 질량 있는 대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들 입에서 원장님 어려워요. 원장님 너무 바쁘시잖아요. 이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저 많이 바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제가 말할 거예요. 많이 바쁘죠. 그럼 여러분 내 시간 뺏지 말아요. 저는 그 사람 물리칠 거예요. 왜? 바쁘다고 했잖아. 그러면 내가 내 시간을 뺏지 말아야 돼. 나는 그 사람 물리친다니까요. 왜? 누구보다 나를 바쁘다고 했으니까. 그죠? 어, 그래서 그런 말은 여러분들이 놓으시고 많이 바쁜 가운데서도 우리가 연결할 사람 다 연결이 되고 그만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만큼 질량이 두꺼운 사람 연결하게 돼 있어요. 제가 우리 저 소영님하고도 같이 이렇게 연결한 이유는 미주알 고주알 오만 얘기를 다 해요. 그 속에서 하다 보니까 아주 작은 주제지만 이 속에서 우리가 따야 될 큰 맥락이 나오거든요. 원리가 나온다고요. 이 원리를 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리는 자연 속에 다 숨어 있습니다. 음, 꼭 어디 한 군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수없이 날아다니는 전자파 속에 다 그 원리는 다 숨어 있거든요. 그 원리를 어떤 걸 잡아서 내 거화 시킬 것인가. 이것은 나한테 달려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스쳐지나가는 인연이 아니라 나의 인연을 만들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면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나은 위치에 있고 싶다고 한다면 그러한 노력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조금 이해됩니까?
네.